까라가라 깔깔 까라가라 깔깔 쿵다락딱 삐약삐약 쿵다락딱 삐약삐약. 엽.
친구들 안녕, 깔깔 마녀예요.
안녕, 난 쭈니. 안녕, 난 서동이.
반가워, 우리 쭈니 서동이. 오늘은 쭈니하고 서동이하고 여기 있는 맛있는 거를 우리 같이 먹을 거예요. 좋겠죠?
네.
와, 그러면 이 중에서 뭘 먼저 먹을까?
이거요.
우와! 오, 오케이. 깔깔마녀도 이게 너무 좋아요. 이게 무슨 맛이지?
귤맛, 망고맛, 블루베리 맛.
먹어보도록 할 거예요.
수박. 완전 콜라야.
짠! 이번에는 이빨 모양 젤리, 뇌 모양 젤리.
짠!
짠!
UFO 과자!
슈키 슈키 슈키. 냠냠냠. 깔깔.
깔깔!
요.
야! 어때?
예뻐요.
자, 그럼 다 같이 소원 빌기. 자, 불자! 와! 먹어볼까? 음!
친구들 재밌었어요?
네!
깔깔마녀는 완전 얼굴이 난리가 났구나. 우리 쭈니하고 서동이가 난리를 나겠구나. 자, <laughs> 그래도 재밌었어요. 그쵸?
네!
친구들도 재밌었어요?
네!
재밌었으면 좋아요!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.
구독 꾹 눌러주세요.
자, 2020년과 함께 우리 친구들 또 만나요. 안녕!